출발하겠습니다. 호랭이 열차 출발. 야, 입구다 여기가. 저기 호랑이다. 나무 존나 빨아먹고 있는데? 야, 진짜 크다. 호랭이 먹이도 줄 거거든. 하얼빈의 그 호랑이 랜드거든? 이제 검정색 호랑이, 흰색 호랑이 이래서 변종시킨 게 존나 많아. 이제 얘는 양식산이지. 돈을 더 달라 했어요. 돈 추가래, 이게. 넣었다 뺐다라고? 넣었다? 뺐다. 비싼가 봐. 다들 안 사, 이제. 그니까, 나 지금 벌써 설정수야.
기주라고 지랄하는 수백이 참기다.
아, 계산하라고? 야, 이거 맞아? 300위안이라는데? 존나 비싸네.